여러분들이 만약 중소기업 모니터를 구매하고 에이에스를 받을 일이 생긴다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인천에 위치한 크로스오버 본사인데요. 이곳의 에이에스는 어땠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기술지원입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정말 잘 쓰고 있던 이 크로스오버 모니터가 뻑이 났습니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퍽 소리가 나면서 전원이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요. 뭐 메인보드가 나갔던지 아니면 어댑터가 나갔던지 뭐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지금 완전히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받으러 갑니다. 이게 위치가 인천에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거기까지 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어쨌든 이왕 이렇게 모니터 AS 받은 김에 영상을 한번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크로스오버의 AS 센터는 어떤 느낌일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떨어질까봐 이렇게 안전벨트로 단단하게 묶어놨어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은 이렇게 공장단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다소 외진 곳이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시간은 저희 집에서 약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도착해보니 AS 센터를 겸한 본사였는데요. 바로 옆에는 물류창고와 출고를 대기 중인 모니터들이 이렇게 쌓여있었죠. 인지도가 높은 곳이다 보니 물류창고도 크고 유통되는 모니터도 많았습니다. 고객센터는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위치해 있는데요. 점심시간이라 다소 조용해서 그런지 아무도 없고 불도 꺼져 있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AS 내방 접수 내역서를 작성하고 기다리는데 근처에 직원분이 오시더니 바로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용산에 있는 사설수리점이 연상되는 분위기였죠.
그래서 AS 결과는 어땠냐고요?
일단은 에이에스를 다 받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었더라고요. 그 방금 모니터를 그 다른 어댑터에 연결을 하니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됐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냥 어댑터만 교환하면 되는 문제라 가지고 어댑터는 그냥 새 걸로 주셨습니다. 아, 정확히 새 거는 아니고 그 AS 할 때 그 테스트용으로 쓰고 계시던 이 어댑터를 그냥 주셨는데, 뭐 어쨌든 보증 기간이 끝났는데도 뭐 나름 무상으로 처리해 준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직원분이 어 이거 좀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점심시간인데 그럼 제가 좀 이따가 올까요? 하니까 아니요, 그냥 해드릴게요 해가지고 그 상태에서 바로 그 수리하는 곳에 들어가서 에이에스를 접수받았습니다. 내부도 확실히 그냥 딱 중소기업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곳이었어요. 근데 확실히 좀 이게 <laughs> 위치가 너무 멀다 보니까 좀 자주 오지는 못할 것 같고요. 그냥 다음부터는 박스 같은 거를 그냥 준비해가지고 에이에스를 보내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크로스오버 같은 중소기업 모니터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거나 혹은 뭐 이미 구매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에이에스가 어떤지 좀 궁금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원이 나가가지고 아예 꺼져버렸거든요.
모델이 어떻게 되실까요?
모델이 이칠오 엘지엔 오씨요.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이네요.
아답터가 불량이에요, 고객님?
이게 증상이 어떻게 됐냐면 쓰다가 갑자기 푹 소리가 내면서 아예 전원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네.
지금.
아까 퍽 소리가 어디서 난 거예요?
모니터.
아답터에서 난 거예요? 아니면 모니터에서 난 거예요?
모니터에서 난 것 같아요. 아, 어댑터에서 났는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십사 볼트 썼거든요?
네.
아답터가?
네.
혹시 십이 볼트 아답터 주변에 있을까요? 이십사 볼트나 십이 볼트? 예, 예. 그러니까 아답터를 한번 바꿔서 꽂아보셨으면 해서요. 약 십이 볼트여도 괜찮아요. 테스트용은 한 번 정도는 가능하니까 화면이 올라오는지.
네, 십이 볼트 처리.
저기 이거 안 들어가요.
안 들어요. 그러면 이거 제품을 고객님, 이거는 저희 쪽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예.
고객님께서 그 테스트가 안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쪽으로 제품을 보내주셔서 점검을 받고
예. 네.
예.
어딘가 불량인가를 갖다 확인해봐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 지나서 이게 유상으로 넘어가 있으니까 혹시 박스 있으세요?
예. 박스는 없는데 그러면은 이거 그 고장에 따라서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보드, 그러니까 보드 쪽에서 불량이 났다라고 하면, 어, 뭐, 잠깐만요.
네.
칠, 요거 같은 경우는 보드 쪽이라면 한 칠만 원 정도 나오는데, 그 이상, 뭐, 만약에 그 지금 퍽소리 났다라고 하면은, 다른 데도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아마 더 크게 나오면은 아마 비용이 더 크니까,
네. 네.
네.
일단은 보드까지만 지금 불량 나기를 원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품 한번 저, 저희 쪽으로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내방을 하시든가요, 고객님. 지금 여기 박스가 없다라고 하시면 지금 박스를 만들어야 돼요, 고객님께서.
네. 아, 혹시 보내주실 수는 없나요?
예, 예, 이거는 박스가 지금 없어요.
아, 뭐 비슷한 사이즈도 없나요?
예, 예. 이제 저희가 돌리는 박스가 이제 안 쓰는 박스들 있어요, 옛날 박스들.
예.
그런 거를 이제 돌려서 이제 그냥 착불해서 내려는 드리는데 지금은 없어요. 이제 고객들께 들어와야 되는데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뭐 뽁뽁이나 이런 걸로 감싸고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아답터도 필요 없고 다리도 필요 없고 모니터만 좀 뚱뚱하게 감싸고 안전하게 감싸고 파손되면 안 되니까.
네.
그리고 그냥 종이 박스 만들어서 그냥 제, 조그맣게 제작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전화 드릴 겁니다.